안녕하세요. 편안한 IT 리뷰 더신자입니다. 이번에 아이폰 14 시리즈가 공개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사전 예약으로 구매를 하시겠죠? 저도 직구를 통해 구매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해야 할 일이 있죠. 스마트폰을 사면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아무래도 케이스 구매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항상 직접 구매해서 사용하기도 하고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인 케이스티파이의 아이폰14 케이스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구독자분들을 위해 15% 할인 링크도 준비했습니다. 케이스티파이는 다들 아실 것 같아요. 힙한 케이스, 다양한 디자인의 테크 액세서리를 갖춘 글로벌 브랜드로 연예인 셀럽의 인스타에 가서 거울 셀카를 찾아보면 많은 분들이 케이스티파이 케이스를 사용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굉장히 핫한 브랜드죠. 이제 스마트폰은 하나의 패션이 되었다고 봅니다. 나라는 사람을 표현하는 패션 아이템이 되었다고 생각하는데 그걸 가장 잘 도와주는 것이 케이스죠. 쉽게 바꿀 수 있으니까 케이스로 나를 나타낼 수 있는 나만의 개성을 나타낼 수 있는 겁니다. Show your colors, 보여줘 너만의 컬러를. 케이스티파이의 슬로건인데 케이스티파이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다양한 콜라보를 통한 여러가지 제품들과 문구, 폰트, 케이스 종류까지 모두 선택이 가능한 커스텀 케이스까지, 또 스마트폰뿐 아니라 주변 액세서리까지 다 맞출 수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완전 나만의 컬러를 보여줄 수 있는 거죠. 일단 디자인을 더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는 가장 기본적인 것을 먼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사면 왜 케이스를 먼저 구매할까요? 바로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애지중지 보호해주기 위해서잖아요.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거? 그건 바로 내가 조심하는 거가 아니라 나를 믿지 마세요. 나를 믿는 게 더 위험해. 언젠가 바닥에 뒹굴 거기 때문에 좋은 케이스를 사서 씌우는 게 제일 좋습니다. 케이스의 기본적인 목적은 바로 보호하는 것이잖아요. 케이스티파이 하면 디자인이 가장 먼저 떠오르기도 하고 유명 연예인들이 사용하는 브랜드라고 떠올리기가 쉽지만 케이스 자체의 보호력도 상당합니다. 이건 잠깐 뒤에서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전에 제가 갤럭시 제품들을 소개해드렸을 때와 비교해서 또 다양한 디자인의 케이스들이 출시되었어요. 오늘도 좀 보여드리면서 이야기해볼게요. 벌써부터 좀 힙하지 않나요? 케이스티파이에는 다양한 디자인의 케이스가 있어서 이 중에 하나는 나한테 어울리는 케이스가 거의 무조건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선택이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컨셉별로 추천 케이스를 가져와 봤습니다. 첫 번째, 귀엽고 캐주얼한 스타일의 디자인. 케이스티파이의 시그니처 스티커 디자인을 가진 제품입니다. 마치 내가 스티커로 하나하나 꾸민 듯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귀엽고 발랄한 이미지의 디자인입니다. 약간 휴양지에 놀러온 그런 느낌도 나고요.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요. 아주 심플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귀여운 캐릭터가 그려져 있습니다. 뒤에서 보여드리겠지만 이런 거 세트로 들고 다니면 더 귀엽거든요. 얘는 좀 자유분방하고 귀여운 그런 느낌이고 거기에 심플한 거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트렌디한 스타일입니다.
케이스티파이를 사용하지 않으셨어도 이 디자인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만큼 케이스티파이 하면 바로 떠오르는 디자인이기도 하고 정말 많이 팔리는 베스트셀러 제품들이기도 합니다. 여러가지 라벨 스티커가 붙어있는 제품인데 이건 제가 안 좋아하는 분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그만큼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그냥 딱 봐도 좀 예쁘다, 힙하다 라는 말이 나오죠. 굉장히 트렌디한 제품이다. 체크무늬 디자인 이것도 많이 보셨을 텐데 역시 베스트셀러 제품으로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약간 착시가 일어나는 것 같기도 한 그런 제품인데 두 디자인 모두 무난하면서도 예쁜 제품이라 상대방이 뭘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다, 케이스티파이 입문용으로 뭘 사줘야 할지 모르겠다 한다면 이걸로 선물해 주시면 거의 만족을 하실 겁니다. 이건 제 경험담이기도 해요. 이게 진짜 무난합니다. 세 번째는 심플한 디자인입니다. 이 디자인 아주 마음에 드는데 되게 특이합니다. 심플하면서도 특이해서 좋아해요. 보시면 영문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데 좌우가 반전돼 있거나 상하가 뒤집혀 있는 게 보이죠?
Everything you can imagine is real.
PABLO PICASSO의 명언이죠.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은 현실이 될 수 있다. 그 명언을 잘 표현한 디자인 같아요. 좌우 상하를 뒤집어 놓는 것으로 유니크한 디자인을 만들어냈습니다. 아주 심플하면서도 의미도 담겨 있으면서도 시크한 류준열 님도 이 케이스를 사용하셨더라고요. 다양한 케이스티파이 거울 셀카를 올리시기도 하죠. 이건 커스텀 케이스인데요. 이 케이스는 더신자라고 새겨봤습니다. 이거 말고도 원하는 문구를 새겨 넣는다거나 이니셜을 넣는다거나 내가 좋아하는 짧은 문구, 좋아하는 사람의 이름, 뭐 정말 다양하게 커스텀할 수 있겠죠. 완전히 나만의 케이스를 가지고 싶다면 커스텀 케이스 추천드립니다. 이건 한국의 아티스트 이나피스퀘어와 협업 제품인데요. 이나피스퀘어는 그림체가 독특한 걸로 알려져 있죠. 무질서함에서 오는 예쁨이랄까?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전에 오프라인 매장에 갔을 때도 벽 한쪽이 한국 아티스트 협업 제품이기도 했죠. 전세계 아티스트들을 찾아서 육성하고 지원하는 캠페인도 지속적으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런 거 하나하나가 모여서 더 좋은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거겠죠. 심플한 거 좋아하시면 요런 디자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 여성 구독자분들 그리고 여자친구 선물용으로 좋은 디자인. 이건 인스타그램에서 핫한 국내 아티스트 다이노텐과의 협업 제품인데요. 이 친구들은 쿼카라고 합니다. 그 사진 찍으면 웃고 있는 그 귀여운 동물인데 여기서도 참 귀엽죠. 컬러풀하고 귀여워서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케이스입니다. 색감이 참 좋더라고요. 이건 baby blue twist checkerboard 디자인인데 처음에 보여드린 디자인과 비슷하면서도 좀 다르죠. 오른쪽 제품이 부드러운 톤이기도 하고 체크 무늬도 더 작아서 좀 더 여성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것도 색감이 참 예쁘죠. 뭐 이것뿐만 아니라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디자인 굉장히 많습니다. 한번 홈페이지 구경해보시면 아마 고르느라 못 나오실걸요?
그리고 계속 눈에 보이셨을 이거 시그니처 카메라 로고링, 케이스티파이 케이스의 상징이기도 하고 그 자체가 포인트 디자인입니다. 요게 정품을 인증하는 카메라 로고링이니까요. 이걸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프린팅 퀄리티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지속적으로 사용해왔던 케이스거든요. 오래 사용했음에도 프린팅이 하나도 벗겨지지 않았습니다. 매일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했는데도 프린팅이 잘 유지된 게 보이죠? 쉽게 벗겨지거나 하지 않는다는 거. 자, 이제 디자인을 봤으니까 보호성도 확인해 봐야겠죠. 일단 케이스는 테두리는 TPU 소재, 뒷면은 PC 소재로 구성된 하이브리드입니다. 개인적으로 케이스에서 가장 좋아하는 조합이에요. 보호성도 좋은데다가 심미성까지 챙길 수 있는 조합이거든요. 그리고 그립감도 좋고 케이스티파이 케이스가 튼튼한 걸로 잘 알려져 있잖아요. 케이스가 괜히 튼튼한 게 아닌 게 mil-spec 인증도 받았다는 거. mil-spec이 뭔가요? 바로 밀리터리 스펙인데요. 말 그대로 군용 스펙입니다. 미국 육군 납품 규정을 충족하는 표준 규격입니다. 군용 스펙 당연히 엄격해야 하겠고 통과한다면 내구성이 강하다는 게 바탕이 되겠죠. 실제로 극지방, 먼지, 사막, 충격 등 버텨낼 수 있다는 제품 인증이다 보니까 이 인증을 받은 제품은 기본적으로 내구성이 좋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임팩트 케이스는 2.5m 낙하 테스트를 통과, 울트라 임팩트 케이스는 3.5m 낙하 테스트를 통과했다고 합니다. 튼튼한 거는 확실하죠. 근데 이번에 더 좋아졌습니다. 여기 케이스 프레임을 자세히 보면 바뀐 점이 보이는데 기존에는 일자 모양이었다면 지금은 twister 패턴을 가지고 있죠. 에코샥이라고 부르는데 충격을 고르게 분산시켜준다고 합니다. 이전 세대보다 20% 더 강력해진 보호력을 가지고 나무 뿌리에서 영감을 받은 패턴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만져보면 패턴이 파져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설명한 카메라 로고링은 디자인뿐만 아니라 카메라보다 높게 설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바닥에 떨어뜨렸을 때 카메라를 보호해줍니다. 근데 이런 분들 아마 있으실 거예요. 왜 내가 떨어뜨리면 항상 디스플레이 쪽으로 떨어지는가. 그런 분들은 꼭 케이스 구매해서 쓰세요. 역시 마찬가지로 디스플레이보다 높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디스플레이를 아주 잘 보호해주는 형태입니다. 보호성 역시 아주 뛰어나다. 게다가 친환경 제품입니다. 요즘 아주 중요하죠. 65%의 재활용 소재 및 식물성 재료를 사용하여 제작되었고 100% 재활용된 판지 위 인체 무해한 유기농 콩 잉크를 사용해 인쇄했다고 합니다. 또 비영리단체 캐노피 프로젝트의 공식 파트너사로 2020년부터 활동하며 16만 5천 그루의 나무를 심는 것을 후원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표면의 세균 및 박테리아를 99% 제거해주는 디펜시파이 항균 코팅으로 좀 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고요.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점 중 하나가 무선 충전일 텐데 이 제품들 당연히 무선 충전 가능합니다. 맥세이프 호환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다양한 맥세이프 액세서리에 사용할 수 있다는 거. 말 나온 김에 여러가지 주변 액세서리들도 보여드릴게요. 스마트폰 케이스 외에도 다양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먼저 마그네틱 무선 충전기, 아주 작은 사이즈의 무선 충전기고 케이블도 패브릭 소재로 되어 있어서 예뻐요. 이게 재밌는 게 보통은 여기 이쪽으로 올려놓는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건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바깥쪽으로 보여주면서 부착됩니다. 귀엽지 않나요?
에어팟 케이스도 존재합니다. 여기 고리도 이렇게 달려있고 보통 이렇게 아까 케이스와 같이 깔맞춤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이폰에 사용하는 스트랩이 있어요. 케이스 안쪽에 이런 식으로 카드를 넣어주고 스트랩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뭔가 이 디자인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달아봤어요. 핸드폰 잘 잃어버리는 분들이나 아니면 외출 시에 편하게 가지고 다니고 싶은 분들, 이렇게 크로스로 매기만 하면 가방에서 꺼낼 필요가 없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강화유리도 있다는 거. 케이스티파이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폰 케이스부터 액세서리들 확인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기종에 따라 나눠서 보는 게 가능하고요. 아니면 시그니처 프린트, 아티스트 컬렉션으로 보는 것도 가능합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커스텀은 여기서 가능한데요. 기기 선택부터 케이스 종류 선택, 케이스 색상 선택, 폰트 스타일과 위치, 폰트 종류 선택, 원하는 문구 삽입, 문구의 색상까지 나만의 커스텀 케이스를 만드는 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미지를 통해 만드는 것도 가능해요. 나의 이미지를 업로드해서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케이스티파이 아이폰14 케이스를 보여드렸습니다. 처음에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듯 여러분들을 위해 15% 할인 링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기회에 선물용으로 구매하면 좋겠죠. 제가 실제로 이 전작인 아이폰 13 시리즈 케이스로 지인에게 선물을 많이 해줬어요. 아무래도 케이스티파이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기도 하고 브랜드 네임 밸류도 높기도 하니까 많이 좋아해 주더라고요. 그리고 이 많은 프린팅 디자인에 커스텀까지 되다 보니까 취향에 맞는 디자인 하나쯤은 있거든요. 케이스 포장도 예쁘게 오고 15% 할인도 준비해 놨으니까요. 좀 신경 쓴 듯한 선물을 고민 중이시라면 케이스티파이 케이스 아주 좋은 선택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스마트폰 거의 필수인 시대인데 지인이 새로 스마트폰 샀다, 그때 좋은 케이스 선물해준다? 센스. 더보기란 및 고정 댓글에 할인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확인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